안녕하세요. 이제와서 드로잉, 나는 이제와서입니다. 어, 오늘은 한 가지 포즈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무게감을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포즈를 어, 좀 쉽게, 손쉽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했다면은 그 방법을 이용을 해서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드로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photoshop을 켜시고요. 음, 자, 여기 화면이 나왔죠? Command Shift N을 눌러서 New Layer를 만듭니다. 자, 스케치 레이어라고 하고요. 자, 스케치 레이어 위에 이제 브러쉬를 선택을 해서 B를 누르고, 자, 저는 이 브러쉬를 선택을 했고요. 제가 그릴 것은 음, 요런 동작을 한번 그려볼까요? 뭔가 이렇게 나무에 매달려 있는 나무? 나무라고 해야 되나? 어떤 줄, 줄타기를 하는 모습. 작은 친구가 이제 줄타기를 할 때, 숑숑 이런 작은 캐릭터가 할 때, 그리고 무거운 친구가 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좀 휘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옆에 두고, 짠! 옆에 두고, 손목보다는 이제 어깨를 이용을 해서 원을 이렇게 그립니다. 원을 그리고요. 자, 이쪽 방향을 보고 있겠죠? 그리고 자, 저희가 저번에 어떤, 어떻게 했나요? 골반을, 이제 골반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이 골반을 표현을 하고, 골반에, 이거는 실린더나 구 모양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 구 형태로 한번 그린 다음에 이제 실린더를 상상을 하면서 보죠. 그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리가 달리겠고요. 음, 저거와 마찬가지로 자, 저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몸통은 약간 이렇게 휘겠죠? 우리가 미키마우스를 떠올려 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미키마우스가 딱 몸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목도 매달리게 되니까 목이 길어지겠죠. 자, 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 그 실린더, 실린더의 형태를 띠고, 여기 옆에 모든 거는 이제 실린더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조금만 내려보죠. 네, 긴 줄이 가겠죠? 긴 줄에 이제 매달리는 거예요. 야.
줄을 꽉 잡고 있겠죠. 이 동작을 그대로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약간 조정을 해볼까요? 자, 몸통이 너무 길다. 우리는 아주 작은 캐릭터를 만들 거니까 몸통이 너무 길다고 하면 어, 조금 줄여볼게요. 이렇게 뚱뚱한, 땅땅한 스타일로. 땅땅한 스타일로 좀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lasso tool을 이용해서 몸통의 변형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앞서가는 친구, 앞서가는 친구. 앞서가는 친구는 엄청 뚱뚱한 친구. 그래서 줄이 이렇게 좀 휘어지겠죠? 가다가 가다가 줄이 좀 휘어질 거고요. 여기에다 매달려 보겠습니다. 머리가 좀 커지겠죠? 골반을 그릴 때 좀 더 크게 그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요쯤에 다리가 잡히겠고요. 똑같은 곡선으로 똑같은 형태의 자, 상체를 그릴 때는 우리가 이렇게 작은 캐릭터를 그릴 때는 이런 형태를 땄지만 이렇게 무게감이 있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몸통이 커지겠죠. 골반 사이즈랑 비례해서. 그래서 이렇게 박스 형태를 하나를 그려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팔이 달리겠죠. 이 팔이 이 줄을 잡을 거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딱 이렇게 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되면 이제 팔을 잡아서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큰 체형의 어떤 코도 클 거고요. 얘는 코가 이렇게 되겠죠. 코가 작은 코, 큰 코. 이렇게 포즈를 하나를 그리고 나서, 어, 약간의 더 변형을 가해줄 수도 있겠죠? 돌리면, 살짝 돌리면 이렇게 바람이 불면 대롱대롱 거리는 것처럼. 약간 그러면 뒤에 포즈와 약간 구별되는 그런 모습이, 어, 만들어질 거고요.
이 아저씨는 네모 얼굴을 하나를 만들어보자. 우락부락한. 으, 이거 큰일 났는걸? <laughs> 자, 얼굴의 중심점, 중심선에 위에 눈이 그려질 거고요. 이렇게 위를 보겠죠? 위를 보고 자, 비대칭으로 그리시는 게 좀 더 표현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비대칭을 그리면은 좀, 어, 재미있고 흥, 흥미로운 캐릭터가 만들어진다고 해요. 어, 자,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는, 야! 그 이 아저씨도 뭔가 무서, 무서운 느낌. 이 상황이 좀 무서운. 어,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네. <laughs> 이렇게. 어, 머리도 좀 덥수룩하게. 음, 살려주시오. 살려주시오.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나머지 부분은 저희가 잉킹을 좀 해볼게요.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잉킹을 마무리를 적어봤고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는 컬러링을 좀 해볼게요. 오늘 함께 해봤던 이 무게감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캐릭터가 가진 어떤 다양한 그 느낌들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포즈는 똑같더라도 다양하게 무게감을 표현해 봄으로써 어, 자신의 표현력을 좀 향상시켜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바이!